센텀시티는 한국 최고의 마천루로 부산의 첨단 미래 도시입니다. 센텀비스타동원 이 차 아파트는 수영강과 광안대교 조망이 우수한 센텀 생활권 아파트로 다양한 커뮤니티와 교통이 편리한 민락역, 수영역 더블 역세권입니다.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은 항상 최고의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광안대교와 수영강의 더블 view가 나오는 센텀비스타동원 이 차 팔십사 B타입 급매를 소개해드려요. 부동산 규제 완화 이전에 똘똘한 한 채를 살 수 있는 좋은 정보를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현관 입구에는 화이트 타입의 신발장이 양쪽으로 설치되어 여유 있는 수납이 가능하고 깔끔한 분위기를 느끼게 해요. 중문을 열고 작은 침실로 가볼게요. 침실이 든 방에 들어서면 동향으로 넓은 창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붙박이장에는 다양한 수납으로 물건을 보관할 수 있고 창문으로 수영강 센텀시티뷰가 멋지답니다. 같은 크기의 침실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창문으로 수영강 도시뷰를 조망할 수 있어요. 방에는 붙박이장이 하나 있어요. 가족 욕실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이 있어 수납이 편리하고 샤워기가 달린 깨끗한 욕조가 있어요. 주방으로 가볼게요. 디귿자형 주방은 화이트형으로 냉장고용 다용도장과 쿡탑이 설치된 아일랜드 식탁이 거실과 분리감을 주고 주방에는 화이트 타입의 수납장이 깔끔함을 더해줍니다. 가스렌지와 오븐, 주방 티비와 통풍을 위한 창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주방 상하단에는 넉넉한 수납이 있어서 주부가 이용하기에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어요. 주방 다용도실은 선반과 창문이 있고 세탁기를 놓기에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안쪽에는 비상 대피 공간이 있어요. 남향의 거실은 넓은 전면창으로 채광이 우수하며 주방까지의 공간감이 크게 느껴집니다. 거실 아트 월과 우드 바탕은 조화를 이루고 천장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거실창으로 광안대교의 멋진 조망이 나와요. 안방에는 남향의 발코니로 밝은 분위기를 줍니다. 발코니에는 자동 빨래 건조대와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어요. 창문으로 광안대교의 멋진 조망을 볼 수 있답니다.
파우더룸으로 가볼게요. 파우더룸에는 화장대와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 있는 서랍이 있고, 드레스룸은 선반과 사물함이 있고 옷을 걸 수 있는 걸이대가 있어요. 부부욕실에는 세면대 상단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이 있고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요. 센텀비스타동원 이 차 팔십사 비 타입 설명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산 더샵 센텀포레 부동산은 민락역 일 번 출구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